이건 5셀짜리 액티브 밸런스인데요. 알리에서 제일 잘 팔리는 모델입니다. 다른 모델도 많긴 한데 저는 이 모델을 선호합니다. 그리고 4셀까지만 되거든요. 이거는 4에서 5셀까지. 근데 3셀을 하게 되면은 저전압 커트 걸려가지고 잠겼을 경우 그때는 3셀이 안 됩니다. 그때는 4셀에 잠깐 연결했다가 풀어주고 3셀로 연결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 방법으로 풀어주는 방법인데, 그것보다 더 간단한 방법. 만약에 옆에 4셀짜리 없을 경우에는 방법이 없잖아요. 그쵸? 이걸 보시면은 LTO로 해놨거든요. 이게 좋은 게 LTO로 바꿔놓고 슈퍼 콘덴서 같은 거 밸런스 잡을 때는 이게 제일 좋습니다. 이게 최대 5A까지는 밸런스가 잡아주거든요. 일반적으로 슈퍼 콘덴서 밸런스가 200mA 정도밖에 안 돼요. 슈퍼 콘덴서 4셀 이상 쓰시는 분들은 이거 쓰세요. 3셀은 안 됩니다. 전압이 낮아서 2.8V밖에 안 되잖아요. 그리고 한번 보겠습니다. 3셀, 이게 잠긴 겁니다. 일부러 잠궈 놨습니다. 저전압으로. 3셀을 할 경우에 보세요. 안 들어오죠. LED가. 이거는 열려 있는 겁니다. 똑같은 모델입니다. 여기 들어오죠. 얘는 작동을 합니다. 아무 조작 없이 이렇게. 근데 만약에 잠겼을 경우 어떻게 하느냐. 잠겼을 경우에 여기를 보시면은 DC to DC 이 컨버터입니다. 10V에서 작동하게 돼 있어요. 여기 보면은 다이오드가 하나 있죠. 1A짜리 정류 다이오드입니다. 이 두 개 정류 다이오드. 그리고 이게 여기가 3셀 라인입니다. 여기 보면 정류 다이오드하고 5셀 라인하고 요렇게 다이오드로 이렇게 서로 쇼트 안 되게, 이게 없게 되면 어떻게 되죠? 그러면 요렇게 해서 쇼트가 되죠. 5셀 라인 배터리가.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, 이 사람들이. 그래서 4셀을 해놓은 건데 왜 4셀부터 되느냐, LTO 배터리나 슈퍼컨덴서는 전압이 낮아가지고 4셀 이상에서만 작동돼 됩니다. 10V 이상이 돼야 모스펫이 풀리거든요. 그래서 푸는 방법은 이런 정류 다이오드, 쇼트키 다이오드 쓰시면 안 되고, 이런 정류 다이오드 여기 극성 보시고 여기 3셀 갖다 대시고 들어왔죠. 10V만 인가해주면 됩니다. 지금 3개입니다. 그리고 영구적으로 할 경우에는 이런 정류 다이오드, 예? 극성 잘 보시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3셀 지나가는 곳하고 4셀 이렇게 정류 다이오드 극성 잘 보시고 여기 띠 보이죠? 이런 식으로 납땜을 해 주시면은 영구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6셀, 8셀까지는 아마 회로가 비슷할 거예요. 구입을 안 해봤는데 비슷하니까 응용을 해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건 열렸죠? 볼까요? 뺐죠? 방전된 상태입니다. 들어오죠. 10원짜리 팁이었습니다.